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라이브 코리아 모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모터사이클 산업에서 가장 흥미로운 신모델 중 하나, 바로 이천이십육 년 형 효성 GV 천백오십 미라주 크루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효성이 전통적인 크루저 스타일과 최신 성능, 첨단 기술을 결합해 국내외 시장을 겨냥한 대담한 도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바이크의 외관 디자인, 라이더 공간, 성능, 안전 기능, 독특한 강점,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모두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효성 GV 천백오십 미라주는 첫눈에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길고 낮은 차체는 전형적인 크루저의 정신을 담고 있으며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라인과 크롬 장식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은 full 엘이디 헤드램프를 적용해 시인성을 높이는 동시에 레트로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살렸습니다. 연료 탱크는 인체공학적으로 새롭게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하며 용량도 소폭 증가했습니다. 매트 블랙과 크롬 팁이 어우러진 듀얼 머플러는 중후한 배기음을 내며 강한 인상을 줍니다. 무엇보다 넓은 뒷타이어가 크루저다운 압도적인 존재감을 완성합니다. 이제 라이더의 공간, 즉 일종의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GV 천백오십 미라주는 전통과 첨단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낮고 편안한 시트 포지션, 넓은 핸들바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여유로운 자세를 유지하게 해줍니다. 시트는 메모리폼과 프리미엄 가죽으로 제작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 속도계와 알피엠 게이지, 그리고 연비, 기어 위치, 내비게이션 보조, 블루투스 연결까지 제공하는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방식입니다. 핸들바 버튼은 백라이트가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클래식한 감각과 현대적 편의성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성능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겠죠. GV 천백오십 미라주는 새롭게 개발된 천백오십 세제곱센티미터 수냉식 V-twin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약 칠십이 마력과 육십오 뉴턴미터의 토크를 발휘하며 고속 크루징에서도 부드럽게 토크를 전달하면서 도심 주행에서도 즉각적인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육 단 변속기는 기어 변속이 한층 매끄럽게 개선되었고 벨트 드라이브 방식은 내구성과 정비 편의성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전면 telescopic 포크와 후면 dual 쇼크 absorber는 장거리 투어링에 맞춰 튜닝되어 안정감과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제 안전 기능을 살펴봅시다. 이천이십육 년형 GV 천백오십 미라주는 듀얼 채널 에이비에스를 기본 장착하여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뛰어난 제동력을 보장합니다. 전후 디스크 브레이크는 강력하고 안정적인 제동을 제공하며 중형 크루저급에서는 보기 드문 traction control 기능도 탑재되어 험난한 노면에서도 접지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조명 시스템은 야간 시인성을 극대화했고 자동 브레이크 라이트 밝기 조절과 비상등 알림 기능으로 주변 차량에 더 확실하게 의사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 시스템도 탑재되어 안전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이 바이크만의 독특한 강점은 바로 가성비와 첨단 기능의 조합입니다. 일본이나 미국 브랜드의 경쟁 모델보다 가격은 훨씬 합리적이지만 디자인과 기능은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블루투스 연결, traction control 같은 첨단 기술은 동급에서 보기 힘든 사양입니다. 여기에 효성이 새롭게 구축하려는 신뢰성과 품질까지 더해지면서 고가의 할리 데이비슨이나 인디언 모터사이클을 대신할 충분한 매력을 갖췄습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떨까요? 효성 GV 천백오십 미라주 크루저 이천이십육의 예상 가격은 옵션에 따라 약 구천오백 달러에서 만 오백 달러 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경쟁 모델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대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첨단 기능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상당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연장 보증이나 서비스 패키지가 포함될 가능성도 있어 유지 관리 비용 부담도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효성 GV 천백오십 미라주 크루저 이천이십육은 단순한 신모델이 아니라 한국이 글로벌 크루저 시장에서 본격적으로 경쟁할 준비가 되었음을 보여주는 선언과도 같습니다. 클래식한 크루저의 매력을 그대로 간직하면서도 미래 지향적인 기능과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전통 있는 미국이나 일본 브랜드에 비해 역사는 짧지만 라이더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핵심 요소들을 담아냈다는 점에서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드라이브 코리아 모터에서 앞으로도 최신 모터사이클 리뷰와 미래 모빌리티 소식을 계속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안전한 라이딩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